자, 삼각형 ABC가 나오네요. 이렇게 A, B, C. 그럴 때 AB 벡터가 C 벡터예요. 이게 C. 요게 A 벡터, 이렇게 B 벡터예요. 자, 그럴 때 무게중심을 G라고 한대요. 자, 무게중심에서 무게중심이라고 했던 AG 벡터를 뭐로 나타내라? BC로 나타내라. AG 벡터는, 자, 무게중심으로 가는 벡터는 뭐예요? 3분의 1 AA 벡터, 맞나? AB 벡터, AC 벡터 하는 건 이해가요? AG 벡터. 무게중심으로 가는 벡터니까. 그래서 3분의 1의 AA 벡터는 얼마? 0. AB 벡터는 C, AC 벡터는 마이너스 B네. 뭐라? 끝이 났네요. 근데 어떤 O가 시점으로 했을 때는 다 꼭지점으로 한 벡터를 다 더해 3으로 나눈 거잖아. 마찬가지로 A를 기준으로 했대잖아, 시점을. 그러면 꼭지점으로 가는 벡터, AA 벡터, AA 벡터, AB 벡터, AC 벡터 다 더해서 3으로 나누면 되니까. 1번은 뭐 수월하죠. 그래서 3분의 1 C 빼기 B 벡터. 그 다음에 AG 벡터를, AG 벡터의 크기잖아. AG 벡터 크기를 ABC로 나타내라고 하니까 세 변의 길이니까요. 요거는 AG 벡터의 크기 제곱을 한 거잖아. 이걸 제곱하면요, A를 제곱하니까 9분의 1에 C 벡터 크기 제곱 빼기 B 내적 C의 몇 배? 2배 더하기 B 벡터 크기 제곱이죠. 자, 그러면 9분의 1에다가 C 벡터의 크기가 C로 놨잖아. C제곱 다음에 더하기 B제곱 하고요. 요거는 B 내적 C는 어떻게 해? B 내적 C는 뭐예요? 요 두 개가 이루는 각이 반대니까 코사인 제2법칙을 쓰면 요건 A니까 A제곱은 얼마? B제곱 더하기 C제곱 빼기 2 B 벡터 크기 C 크기 코사인 각 BAC잖아. BAC. 자, 그러니까 얘는 이게 뭐예요? BAC가 무슨 벡터? C 벡터 내적 마이너스 B 벡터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플러스가 된다고. 그래서 B 내적 C는 2분의 A제곱 빼기 B제곱 빼기 C제곱이 되지. 그래서 여기가 빼기 2 곱하기 2분의 A제곱 빼기 B제곱 빼기 C제곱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따라서 계산하면 9분의 1에 약분대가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니까 2B제곱 더하기 2C제곱이다. 요게 2번의 답이 되죠. 그래서 AG 벡터의 크기는 제곱은 이렇게 나온다는 거. 그게 코사인 제2법칙 갖고 내적이 표현된다는 거 확인을 해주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은요. AG, AGB. 요걸 보란데. AGB. 이건 또 어떻게 하노? AG 벡터의 크기가 나와 있고요. 그러면 BG 벡터도 크기가 나올 거잖아. 요거 두 개 아니까. 그럼 요 각을 구하려면 내적을, 각을 구하니까 이거는 코사인 제2법칙을 써야 되나? 잠깐만요. 자, 요 각을 구하기 위해서는 요 AG 벡터 길이가 나와 있잖아, 여기. 그 다음에 BG 벡터의 크기를 구해야 되고, 그 다음에 C 벡터 크기를 구해야 되고, C 벡터 크기가 얼만데? 이거 루트 3이네. 그 다음에 AG 벡터 크기는 여기에다 넣어야 되잖아. 넣으면 얼마야? AG 벡터 크기 제곱이 여기 있으니까요. 넣으면 얼마냐? 마이너스 9분의 1에다가 A 벡터 크기 12잖아. 마이너스 12 더하기 B의 2배 42. C는 C, 아, 잠깐 왜 있나? 여기도 2배지. 아우, 참말로. 맞죠? 그래서 C의 2배는 2니 3이니까 6이잖아요. 그럼 얘가 48이잖아. 그러니까 36이니까 4네. 4란 말은 얘가 얼마란 거야? 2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BG 벡터를 구해야 돼요. BG 벡터.
BG 벡터는 B에서 G로 가는 벡터는 AG 벡터 BG잖아. AG 벡터 빼기 알지? BG인데 잘못했잖아. GB 벡터는 GB는 AB 벡터 빼기 AG 벡터고요. AB 벡터가 무슨 벡터야? C 벡터 빼기 AG 벡터가 3분의 C 빼기 B 벡터고요. 3분의 3이니까 2C 벡터 플러스 B 벡터잖아. 그래서 GB 벡터의 크기 제곱은 9분의 이거 하니까 4 C 벡터 크기가 3 제곱하면 더하기 4BC 내적 BC 내적이 어디 있냐? BC 내적 여기 있잖아요. 4 빼기 여기니까 4 곱하기 BC 내적은 여기 있으니까 여기 넣어라. 아이고 더버라. BC 내적은요 2분의 A제곱, A제곱 얼마? 12 빼기 B제곱 21 빼기 C제곱 3 마이너스 24잖아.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6이죠. 마이너스 6 더하기 뭐야 BG 벡터래. 그러니까 B 벡터 크기 제곱 얘는 21 하니까 얘가 마이너스 3 9 1이네. 따라서 요 길이가 크기가 1이니까 1 됐나요? 이걸 잘 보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냐? 2, 1, 루트 3 이거 제곱의 합이 2, 4가 되니까요. 여기에 결국은 뭐야? 어떤 모양이냐? 이렇게. 얘가 루트 3이고 얘가 1이고 2잖아. 그러면 각은 2, 1 되는 요각이잖아요. 요각은 몇 도요? 60도죠. 그래서 답은 60도가 답이다. 됐나요? 위에 거 1, 2를 이용해서 그냥 차분히 풀어주면 되죠. AG 벡터 무게중심 구하고 크기니까 내적으로 고치고 내적 할 때 뭐다? 여기에서 BC 벡터는 이제 코사인 J 법칙에서 내적이 나오고 그 크기 구하는 게 3에서 필요했고 구해서 대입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세 변의 길이를 한번 구해보니까 직각이더라. 그래서 몇 도다? 60도더라 라는 거 찾았습니다. 됐죠?